헐, 또 죽어있어. 뭐지? 뭐 이렇게 많이 죽어있지? <gasps> 저 그냥 나갈게요. 드로거 화이트를 봤어. 냉령아? 네가 싸울 때가 아닌데? 냉령아. 아, 이 오지랖이 진짜. 얘네들도 쓰네. 냉령아 나와라. 탱을 서. 내가 딜을 넣지. 냉령아? 드로거 화이트 생각보다 강하지 않아. 그리고 파괴 마법의 화염 마법의 위력이 25% 증가. Yes. 다 챙겨야 돼. <laughs> 다 돈이야. 아, 살아있었구나, 얘. 숙련된 화염 마법사. 빵맹이. 빵맹이 앞에서는 평등. Yes. 최하급 회복 마법. 근데 이거 가격이 왜 이렇게 쓰레기냐? 넉마로 만들었나? 가격이 25밖에 안 해. 이건 또 왜 이렇게 비싸? 이것도 팔면 한 20 나오겠지? 안 팔아, 안 팔아. 이쪽은 어디야? 닥소울 생각난다. 어? 여기 열릴 것 같은데? 뭔가 트리거가 있겠지? 아닌가? 아니군. 길이 이쪽이 아닌가 봐요. 어? 탈라라의 미스터리. Yes. 소매치기. 가자. 깜짝이야. 갑자기 바닥에 해골이 생겼어. 여기는 또 어디고 여긴 또 어디야? 냉령아. 가자. 야, 나 딜 좀 나온다. 그래도 이제 좀 딜이 나오는 것 같아. 잠들지 못하는 드로거를 잡았어. 1대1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너도 마법사. 괜찮아. 나 마나는 아직 충분해. 없네? <laughs> 힐링. 얘 딜 안 넣는 것 같아. 뭐지? 얼씨구? 뭐 하는 거지 얘가? 이상한데? 뭐야 이거? 하, 이거 얘 소환수들이 너무 좀 인공지능이 딸려. 문제가 많아 이 친구들이. 그게 문제야. 아니 강력하면 뭐하냐고. 어허! 에보니 바구다. 강력하면 뭐해. 강력한 만큼의 힘을 못 발휘하는데. 야, 뭐야 이거. Cheers. 응? Cheers. 좋은 풍경이다. 가자. 이쪽인가. 넌 이제 쉬워. 내가 쉬워. 딜 넣어라 자식아. 야, 아이템 많이 주네. 밑으로 가야 되나봐요. 냉령아 조심해 그거. 괜찮네? 뭐야? 얘는 왜 여기 죽어있냐? 어우. 냉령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지? 가서 싸워. 싸우고 와. 이쪽인가? 야, 벌써 처리했어? 역시 냉령이야. 나와. 야. 딜교를 해. 내가 강하다는 걸 보여주지. 오, 강해, 강해. 하지만 난 체력 회복이 있지. 가자.
와, 이거 위험할 것 같은데? 역시. Fire! Yes. 쉬워, 너도. <laughs> 와, 아이템 많이 준다. 이거 빼고. 여긴 또 뭐야? 응? 아, 이거 어딘가를 또 열고 와야 되네? 어딘가에서 이걸 작동시키면은 저기 열리는 시스템인가 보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가자. 검은 소울잼. 비싼 거군. 오크자는 검. 오. 다 비싼 것만 주네. 그리고 인챈트를 배워둘까요? 인챈트를 배우면 사기거든요. 솔직히 엄청 사기인데, 근데 배우는데 되게 오래 걸려가지고 나중에 한번 해보자. 이 위는 뭐지? 독이랑 별거 없네요. 가자. 야, 이거 참. 위쪽으로 가자. 위쪽에 뭔가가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거? 선풍의 질주. 흡! 헤헤헤. 여기서도 기다렸다가 일단 냉룡이 하나 소환. 많이 아프네. <laughs> 냉룡아 나와. 어그로 좀 끌어라. 이야, 진짜 잘 잡는다 냉룡이. 흡! 가자. 뭔가가 있을 거예요. 그럼 가자.
길이 어디지? 이쪽 위는 모르겠다. 가보자. 소울잼, 석류석, 석류석. 비켜. 이거 원래 해골에 앉아있어야 되는데? 이상하군. 이쪽인가? 와, 밑에 용원 있는 거 봐. 밑으로 가야 되나봐. 어라? 잠깐만. 그냥 무시하고, 아, 밑에 길이 나 있구나. 어! 어! 설마 저장 안 했는데. 하! 하! 진짜. 여기서 용원을 얻는다고요? 푸스로다? 아닌가? 푸스로단가. 그렇군. 아니네. 에테르 형태네. 아, 여기 안에 뭐 있나? 그래, 야, 이런데 숨겨진 데가 있지. 숨겨진 적도 있네. 드로그와이트다. 아, 근데 얘도 약하다. 딜을 넣으니까 약하네. 근데 얘는 또 왜 이렇게 격렬하게 딜을 넣냐? 너 원래 안 그랬잖아. 맹령아. 지금 발 물에 담그고 있어서 시원해서 그래? 기분 좋아서? 오오오. <laughs> 드워프 제검. 가자. 그럼 이제 올라가는 길을 다시 가야 되나? 여긴 또 어디야? 여기 어디니? 아, 상자가 있네. 상자다. 좋았어. 가자.
이거 소환법사가 아니고 파괴법사인데 소환수를 쓰는 그런 느낌? 난 제가 막 딜 다 넣어주고 그런 걸 좀 기대했는데 그런 게 안 되네. 얍! 나와라! 그리고 위에 있는 거 잡았다. 여기도 아이템이 있겠군. 나이스. 가자. 아, 이거 그거다. 그거네. 자. 얍! 응? 어라? 이상한데. 저 다시 한번. 아이, 비켜라. <laughs> 냉령아. 왜 그래? 기분 좋아? 기분 좋은 일 있나, 기분 좋은 일 있나 보네. 가자. 얍, 얍, 얍. 펴! 늦었군. 제기랄. 다시 한번 하자. <laughs> 냉령아, 좀 길을 비켜봐, 냉령아. 왜 그래? 뭐 이렇게 기분이 좋은 일이 있어? 응? 말해봐. 뭔데? 오. 협! 야, 좋았어. 가자. 야, 이거 뭐 나올 것 같다? 뭐 나오니? 함정이군. 함정이군. 냉령아. <laughs> 뭐라, 얘는 영향을 안 받네? 받는군. 아, 위에 거미가 있네, 여기. 필요 없어. <laughs> 안 써. 신경 안 써. 치워, 치워. 오, 냉령아! 내가 다리 많은 게 싫거든? 처리 좀 해줘, 냉령아. 예, 신난다. 어우, 쉣. 와, 냉령이가 탱킹력에서 졌다고? 설마 내가 때린 거 아니지? 죽어라, 아주. 야, 나 죽는다. <laughs> 어우! 와, 숨 쉴 뻔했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때를 노렸지. 음식이야. 그리고 포션에 매지카 회복 최하급.
우와. 진짜 되게 불쌍하게 죽는다. 가자. 가자, 가자. 응? 아. 오. 야, 여기 뭔가 나올 것 같은데? 거미 귀엽다고? 뭐야, 잠깐만. 냉령아, 나와. 뭐야, 뭐 안 나와? 왜 죽어있지? 뭐지? 실패! 유르겐 윈드콜러의 나팔을 회수하기. 드래곤본에게 너에게 전할 내용이 있다. 리버우드에 있는 잠자는 거인 여관에서 다락방을 빌려라. 거기에서 만나자. 누가 선수를 쳤군. 가자. 보상은 선수 안 쳤나 본데? 예, 돈이다. 이거 다 챙겨가지. 와. 와우. 그리고 버려 이거. 필요 없는 거. 가자. 깜짝이야. 아, 여기 열릴 것 같다고 했던 거기네. 그렇군. 뭐지 이게? 아무것도 아니군. 가자. 이거 어디지? 아, 처음 거기구나. 가자, 가자. 깜짝이야. 야, 비오네. 그러면 이제 가야 되는 곳이 리버우드라고 했죠? 리버우드에서 나팔을 가져간 자 만나는 거? 말이 안 나온다. 가자. 일단 낮으로 바꾸고.
그리고 얻은 잡템을 전부 다 팔 겁니다.
In a world of fools, you stand out above the rest.
아저씨, 물건 팔러 왔어요.
Here, take this small sign of my courtesy.
우정의 증표를 받아달라고? 뭐지? 술 순환 포도주?
What?
Thank you.
Looking to protect yourself or deal some damage?
팔자 다. 아, 이 사람 돈이 없네. 그리고
Good day.
뭐지? 가자.
It means so much to us to have the claw back where it belongs.
이게 왜 여기 있지?
Thank you.
Put that down!
잘 갔군. 그래, 물건을
It's a fine day
Thank you
팔러 왔어.
with you around.
so much. Oh, a bit of this and a bit of that.
야, 팔 거 많네. <laughs> 내가 진짜 많이 챙겼나 보다. 와, 이렇게 팔아도 아직 팔 게 있어.
Mm-hmm.
돈을 다 털었어. 그리고 이제 여관 가서 방을 빌리라고?
You look worse than I feel. Out of my way, stranger.
By the gods, it's true, isn't it?
몸이 좋아.
A dragon has attacked Whiterun.
가던 길 가시오.
How could mere men bring down such a beast?
뭐야 이거.
Papa says I'm too friendly with strangers, but you seem.
깜짝이야. 시끄러.
My father is Alvor, the blacksmith. I'm his assistant.
아니, 애들이 왜 이렇게 <laughs> 스스럼없이 다가오는 거야?
I'm the apprentice.
You're that visitor poking around.
뭐야? 델핀.
I'm the innkeeper. It's my business.
다락방을 빌리고 싶은데.
Attic room, eh? Well, we don't have an attic room, but you can have the one on the left. Yourself at home.
여기 이러고 있으면 오나? 오지마. 오, 깜짝이야.
I think you're looking for We need to talk.
얘구나, 얘.
Follow me.
얘가 나팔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잠깐만. 이쪽으로 가서 이거를 열 겁니다.
얘가 뭐였지? 뭐 있었는데? 블레이드? 뭐 이상한 어쩌고저쩌고였는데?
Close the door. Now we can talk.
이야, 비켜. 가자. 근데 이게 뭐 드래곤본을 섬기는 뭐 어쩌고저쩌고 집단인 것 같은데 저는 모릅니다. 신경 안 써요. 드래곤본을 섬기든 걔 뭐를 섬기든 저는 알 바가 아닙니다.
The Greybeards seem to think you're the Dragonborn. I hope they're right.
그래.
You'll be back.
그들이 맞겠지.
If you're really Dragonborn, this is your destiny.
내가 드래곤본이야. 왜 이렇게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아? 야!
The Greybeards seem to think you're the Dragonborn.
그래. 내가 드래곤본이다.
I hope they're right. I hope I just handed you the horn of Jurgen Windcaller. Does that make me... I didn't go to all this...
뭘 원하는 거지?
I am not your enemy. I already gave...
계속해.
Like I said, I'm part of a group. If you really are Dragonborn, that is. Before I tell you any more, I need to If you don't trust me, you were a fool to walk in here in the first place.
어째서 당신을 믿어달라는 거지? 왜 드래곤볼 찾고 있지?
We remember what most don't. You're the only... Can you do it? Can you devour?
그래.
Good. And you'll have a chance to prove it to me soon enough. Dragons aren't just... They weren't Now something's happening to bring them back.
뭐 드래곤이 살아나고 있고 뭐 그렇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And we're going to go there, and you're going to kill that Kynesgrove.
그래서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고 카인즈 그로브로 가야 된다고 하네요.
There's an ancient dragon burial near there. If we can... I need to get into my traveling gear.
그래서 드래곤을 죽이러 가자. 응, 그래.
Give me a minute and I'll be there.
여기 있네요. 드래곤 매장 지시도 카인즈 그로브로 가야 된다고 적혀있어요. 그다 저거 다 팔자 이거. 다 팔 거야 이거.
That's better. Let's get on the road to Kynesgrove.
다 내꺼. 갖다 팔자 이거. 캬. 갑시다. 오그너? <laughs> 너도 사우나 했니?
We got rooms and food. Drink, too. I cook.
아니, 필요 없어.
Ain't much else to tell.
가자.
Orgnar.
Pappas isn't too friendly with strangers. You seem all right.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다음에 이어서 계속 진행을 하자고요. 안녕.
Kynesgrove is this way. We can travel together or split up and meet there.
너 혼자가 알았지? 안녕.